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.
아, 그래? 아니, 나 이거 방송 중인데 상관없지?
괜찮? 나 지금 정글로 그거 했어.
너 닉네임 보고 분명 넌데 전적 보고서 니 아닌 줄 알았어.
아, 나 미드로 못 올리겠어.
아니, 나 이제 개팝이다.
아니, 나 솔랭이라서 그래.
잘 좀 하지. 아, 뜨거워, 씨. 아, 이거 망했어. 아, 왜 이래, 이 사람. 미드. 역갱 봐주면 이기긴 할 텐데, 역갱 볼 수 있는 거 아니면 내가 알아서 하는 게 나을 듯. 어, 미드 라인전 끝나가지고.
야, 가렌 여기 있다. 야, 싸운다, 이거?
어?
내 스킬은 그냥 플래시 있다.
이런 풀 뺄 듯?
일로 와. <laughs> 못 잡나?
잡았다.
나이스.
<laughs> 아, 개맛있어. 아, 미드가 주도권 잡아주잖아. 야, 이런 미드가 어딨냐고.
아니, 주도권 확실하게 활용하자, 정글이. 이런 정글로 어딨냐고.
좋았다.
아니,
야, 너 일본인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일본인이라 할까?
아니?
너 비슷하잖아.
아,
어, 야, 야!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쟤 노플.
아, 이런 정글 어딨냐고, 그니까. 어?
아니, 야, 너 진다? 어, 제발.
야, 근데 길게 하면, 예?
야, 빼봐, 빼봐. 아, 뭐해? 오오오오.
야, 풀 있냐? 없을 것 같긴 한데.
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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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아, 근데 미드 나이 어떡할 건데?
아, 근데 그렇게 잘해줬는데 왜 그러냐?
아, 야! 야, 아니, 한 턴에 그렇게 빨아줬는데.
아니, 왜 킬딸 치냐고, 내가 혼자 잡는 건데.
<laughs> 아니, 나 그거 안 따면 나 죽는다고. 아니, 야, 너 사일러스 더블 모르니?
사일러스 더블 언제 썼는지 못 봤는데.
그래, 그러니까 내가 너 살려준 거야.
<laughs> 아, 뭔 소리야, 나한테 썼어.
너 죽었다.
마지막에.
아니, 너 죽었다고. 아니, 고마워야지. 어이가 없네.
아, 너 그냥, 너 그냥 꿀만 봐라. 너 너무 못해, 지금.
<laughs> 좋았다. 아, 우리 세트 형, 오오오오오오 아이고.
이게? 그냥 이제,
아, 착하긴 하다. 피해주려고. 아,
욕 먹었네. <laughs>
개 무서워. 와! 아, 렙차 너무 많이 나는데? 7레벨인데 나 이제 6레벨 반인데?
아, 표정
바보가 아니면 띄워줄 듯?
이 평을 들었는지.
맞아주고.
자식아.
아니, 여기.
아, 좋다. 아, 근데 bottom 형들이 그냥 개패놨구나, 상대 bottom.
이거잖아.
아, 야, 미드로 정정당당하게 이기라고 정글로 버스만 타지 말고.
아니, 나 미드로 못 이겨. 나 미드 승률 5할 나오는데 정글 승률 8할 나오는 사람.
아, 그래?
형 성장 미쳤는데. 야, 뭐야.
형 박쥐 공룡이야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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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이게 안 맞네?
회수겠다. 아, 뭐해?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내가 안 괜찮다고. 야, 이거 더 할래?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제발! 으아, 승리 뭐. 아, 근데 진짜 탈론 저렇게 언제 놓고 하냐?
다 해주잖아. 어, 오지마! 세트 공 주지마. 나한테 하려고 그러는데. 막타! 까비. 어, 근데 좋은데 개 튼튼해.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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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탈론 저렇게 너무 좀 제발.
어어어어어어. 오케이.
아니, 근데 카이사가 너무 적극적이야. 그냥 공이랑 수비 다 있는데 왜 안 들어와, 얘.
어, 나 죽었다.
아, 근데 진짜 탈론 뒤에 봐. 말도 안 된다, 진짜.
와! 와, 개 튼튼해, 착취. 어.
약간 상대의 머리 위에서 보고 있잖아. 아니, 뭐. 아니, 뭐.
아, 아니, 나 피해자라고. 너 봤어, 방금 상황?
아, 진짜 게임 수준이 너무.
아니, 너는 어떻게 버스만 타냐, 만나서.
근데 진짜 그냥 미드에서 가렌 킬 먹여주고 그냥 캐리잖아.
야, 막판 돌리고 와라. 상대팀으로 보자.
그렇게 하고 탈론 밴해야겠다.
<laughs> 나 다이애나 원챔이라고.
탈론 밴하고 내가 다이애나 할게 그러면.
아, 그래. 너 다이애나라. 수고해라잉.
그래 라인.
뭐?
숨을 곳
레전드! 노틸러스.
저들의 피로 내
내가 좀 잘해주자. 틀도 빼주고 갔는데 피도 갈려서 틀도 빼고. 그리고 얘 방금 확인해보니까 그거 아니죠? 뼈방패 아닌 거 확인했기 때문에 리조각 다음 한 번 정도 더 하고 싶어. 어!
숨을
두 개 태웠네? Q에 하나만 써서 잡는 게 제일 베스트였는데.
마주치.
설마 또?
왜? 믿고 와줘. 서운하게 만화주의 했다고? 갑자기. 한 헤르메스 중무 메모가 이쁜데? 이러면 너 점프 없어 괜찮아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트타한테 이제 맞으면서 누구들이 또 얼마나 많이 해봤겠니.
나와 마주치지 마.
나는 우리 팀이 해준 만큼 해주지. 노틸 형이 미드에 턴을 그렇게 써줬는데 바로 보답하지.
신청.
이유라.
영예의 목숨 거는 멍청한 놈.
어? 안 움직이네? 트타 역관광 내고 승전보 받으면서 다 잡고 싶었는데.
난 타협하지 않는다.
와우! 여호! 여호호! 점프 피하기.
숨을 곳도 없어.
이거거든. 미포야! 징징거리지 마. 알아서 이겨줄게. 미포야.